자, 여러분 212페이지 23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흐름 완성, 결론 말기 문제입니다. 이거 여기 보기부터 보셔야죠. 성장 초기에 갓난아이들은 이걸 보여주지 않습니다. 특정한 정해진, 자, 이때 particular는 special이에요. 특정하게 정해져 있는 애를 돌봐주는 특정한 사람한테 빈칸을 보여주지 않습니다. 뭐, 하지만 어린아이들은, 깐난쟁이들은 자, 그 who provide care가 caregiver입니다. 그 깐난쟁이를 돌보아주는 사람에게 빈칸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거 마지막 부분 보시면서, 처음 보시면서 정답 내려볼까요? 어린 갓난아이는 특징적인 반작용을 사용하게 됩니다. 어린아이들이 정말 어린아이들만 한다라는 특징을 잡아줄 수 있는 반사작용을 활용합니다. 사용합니다. 그 어린아이들이 계속해서 행동하는 레퍼토리, 반복해서 하는 행동이 있는데 거기에서 이거 반 특징이 될 수 있는 반사작용을 씁니다. 어린아이들은 울고, 자, 머리를 돌리고 다가가고 잡아대는 이러한 반복되는 행동을 하게 됩니다. Interacting with others. 다른 돌보는 사람들과 상호작용할 때. 자, 그러면 어린아이들은 상호작용한다 핵심이네요. 그래서 앞에 나왔던 어린아이들이 특징적으로 하는 이러한 행동들은 일반적으로 자, 이러한 as a consequence, 결과적으로 뭘 가지고 있다? 자, 시간을 늘리게 됩니다. 시간을 늘리게 되죠. 어린아이가 in proximity with, 가까이에요. In proximity with, with가 함께 있는 거니까요. 자, proximity는 vicinity 기억하세요. 가까이 있는 거죠. 그 어린아이들 가까이에 있는, 어린아이들 가까이에 있는 그 사람들과 함께 보내는 시간을 늘리게 됩니다. 자, 그럼 마지막에 자, 이 부분에 정답 나오셔야 되겠죠? 자, 어떤 거? 혼자 있는 거야? 함께 있는 거야? 함께 있는 거죠. Interacting의 동의어가 들어가야 되겠네요. Interaction, 상호작용. 탐구 조사 아니고요. 협상 아니죠. 젖병도 못 무는 아이가 와가지고 부모랑 협상할 수 없습니다. 기억하시고요. 자, 그러면 빈칸에 들어갈 건 여러분들, 자, 참을성에 대한 얘기 나온 적 없습니다. 이건 처음 보셔야 되겠네요. Although from early on, 아주 어렸을 때부터, 즉, 아주 어렸을 때부터 여기까지 아주 어렸을 때부터 쭉 기억하세요. From very early on, 아주 아주 어렸을 때부터 쭉 갓난쟁이 아기들은 자, 그들 엄마의 목소리와 냄새를, 이때 discrimination은 차별하는 게 아니라 discern이에요. 구별해낼 수 있습니다. 엄마의 목소리와 냄새는 구별하지만 갓난쟁이들은 아주 눈에 띄는 선호도를 좋아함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뭐 엄마면 엄마, 할머니 할머니, 아빠면 아빠 이렇게 특정하게 돌봐주는 사람한테 대한 선호도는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선호도 여기 나왔으니까 첫 문장 나왔으니까 정답은 4번 돼야 되겠네요. 애들은 태어나고 나서 돌보는 사람 중에서 누구를 특정 지어가지고 바로 좋아하진 않지만 냄새는 구별할 수 있다 이거죠. 자, 이게 여기가 글의 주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갓난쟁이들은 완전하게 감정적으로 붙어있지 않습니다. 태어나자마자 그들을 돌보는 사람들에게 딱 붙어있지 않습니다. 감정이. 어떠한 애를 돌보는 사람이든지 간에 자, 갓난쟁이 애들의 욕구에 반응을 해주는 모든 애를 돌보는 사람은 다 똑같이 as effective, 동일하게 효과적입니다. 그러니까 별 차이가 없다 이거죠. 자, 갓난쟁이들은요 비슷하게 반응합니다. 어떤 사람이 있든 간에 비슷하게 반응해요. 그 사람이 자, tend to 집중하다죠. attend to 기억합니다. 어린아이들의 시그널이나 아니면 시그널에 반응을 하든가 어린아이들과 뭐 한다? 상호작용하는 이 돌봐주는 사람에게 뭐 한다? 반응을 해주는, 누구든 돌봐주면 똑같은 반응을 해줍니다. 차이 없다 이거예요. 예. 하지만 자, 처음 시작부터 어린아이들은 기여하게 됩니다. 도움을 주게 되죠. 자, 어린아이들의 상호작용과 뭔가 행동을 교환하는 것, 다른 사람들과 상호작용하고 다른 사람들과 교환하는 것에 어린아이들이 스스로 뭐 한다? 영향을 끼치고 기여를 한다고 합니다. Bias는 편견이죠. 앞에 나왔던 preference예요. 자, orient toward 앞쪽으로 향하다요. 방향이 설정하다, 방향 설정하다 orient입니다. 자, 이미 어린아이들의 머릿속과 본능에는 이미 만들어져 있는 거예요. 자, built-in이라는 건 preconceived랑 똑같습니다. 이미 생성되어 있고 이미 생각되어져 있는 뭐가 있다? 편견이 있는 거예요. 앞으로 나간다. 바라본다. 그리고 특정한 자극에 뭐 한다? 귀 기울인다. 라는 이러한 편견이요. 어떻게 한다? 자, 집중하게 만들고 결국에는 뭐 하게 만듭니까, 여러분들? 자, 좋아함을 만들게 만듭니다. 자, 누구에 대한 좋아함이 생기는 거예요? 그 어린아이와 상호작용하게 되는 그 돌보미에게 뭐 한다? 좋아함을 만들게 되고요. 자, 그 다음에 그 돌보미도 어린아이가 자기가 하는 행동에 반응을 하니까 돌보미도 어떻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아주 아주 규칙적으로 어떻게 한다? 그 어린아이를 돌봐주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어린아이는요, 태어나자마자 좀 모순적이지만 돌봐주는 사람 누구든지 간에 상관없이 똑같이 반응합니다. 자, 그런데 어린아이가 그 돌봐주는 사람 A한테 엄청 이렇게 삥삥 이지랄 하면 그 돌봐주는 사람도 그거에 반응하여 어떻게 한다? 상호작용을 통해서 그 깐난쟁이에게 더 많은 관심을 쏟게 된다란 지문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어린아이들은 완전하게 수동적인 게 아닙니다. 어린아이들 능동적으로 자기가 받을 관심을 끌어들인다는 지문이었습니다. 내용 정리 기억해 주시고요.